네, 부평에 나와 있습니다. 정면에 보이시는 데가 부평중학교고요. 네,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예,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인데요. 구조도 괜찮고요. 엘리베이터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, 구 층 매물이 나왔는데요. 어, 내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고 해서 지금 촬영에 나왔습니다. 아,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집에서 지금 바라본 부평중학교입니다. 아, 위치는 요 정도면은, 어, 넉넉하게 아실 것 같은데요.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부평중학교예요. 집에서 바라본 중학교입니다. 자, 발코니, 베란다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. 어, 보일러는 나비엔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연식 체크를 해보니까 이천십사 년식으로 예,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, 세탁기, 보일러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. 어, 발코니 부분이 꽤 널찍합니다. 근데 이 발코니 부분이요, 작은 방 쪽에 있는 게 아니고 안방 쪽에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좋으실 것 같아요. 자녀분 방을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이 바로 안방에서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이 폭이 한 일 미터 육십 정도가 나와요. 그래서, 어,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방 앞쪽에 있는, 예, 발코니고요. 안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열자 좀 넘습니다. 삼천이백오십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정면 삼천육백 정도 나옵니다. 아, 침대 놓으시고, 예, 충분히 멀티 공간까지가 확보가 되어 아, 핑크색으로 도배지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안방에서 바라본, 예, 전체적인 구조는 작은 방, 거실, 그 다음에 중간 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입니다. 예, 이천육백에 이천삼백, 이천육백, 이천삼백이 나오는 방이고요. 초등학생 자녀분이나 아니면 드레스룸, 멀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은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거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. 어, 사 인용, 작은 사 인용이나 큰 삼 인용까지는 소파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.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티비짜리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티비도 오십 인치, 육십 인치 전후로는 충분한, 예, 거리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기역자로 분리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예, 그런 구조고요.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. 냉장고짜리 한 대가 준비되어 있어요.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되어 있고요. 예전에 요게 그때 유행했던 그런 인테리어 부분이기도 하는데요. 이제 와인병이나 양주 이런 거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여기 한 대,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쪽을 활용하시면요, 두 대, 예, 충분히 냉장고는 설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거실 욕실입니다. 욕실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. 샤워기 따로 되어 있고요. 세면기, 변기 되어 있어요. 뭐 신축 분양하는 그런 수준의 뭐 리모델링이나 상태는 아닙니다. 이사 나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. 예, 근데 청소 정도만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방 앞쪽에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 사이즈가 어, 삼, 삼 미터입니다. 정면이 보이는 삼 미터, 이쪽이 이천팔백오십, 예, 굉장히 큰 방입니다. 큰 방으로 되어 있는데요. 성인 자녀분 쓰셔도, 어, 충분한 크기가 나오고 있어요. 예, 주방, 거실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. 어, 베란다, 발코니 부분도, 어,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이 집인데요. 이 집, 예, 궁금하신 분들 매물번호 확인하신 후에요. 예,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